말리부, 카마로를 배우다. 스타일리시 퍼포먼스 세단 더 뉴 말리부.
Chevrolet, find new roads.
무슨 놀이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진혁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개운초등학교 6학년 7반 앞에 나와 있는 오진혁 기자입니다. 오늘은 6학년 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무엇을 하고 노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쉬는 시간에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뭐 뛰고 있었죠? 왜요? 잘못했어요? 뛰는 게?
왜 뛰고 계셨나요?
쉬는 시간에는 수업 시간이랑 다르게 수업 시간에는 공부하는 시간이라서 잠시 마음의 자유를 가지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쉬는 시간에 뛰는 것이 위험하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네, 알고 있지만 금요일 중간 놀이 시간 빼고 뛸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음은 저기 떠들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떠들고 있는 학생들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치냐 너? 너 진짜 왜 치냐?
인터뷰 혹시 되나요?
네, 돼요.
왜 싸우고 계셨나요, 지금?
아, 얘가 저한테 먼저 막 시비 걸었어요. 그래서 막,
내가 저 아까 뛰다가 저 넘어뜨렸어요.
아, 니가 어쨌잖아.
네가 먼저 넘어뜨렸잖아.
아, 니가 어제 그랬잖아, 씨.
왜 밀어!
어. 니가 먼저 그랬잖아.
네가 먼저 했잖아.
니가 먼저 했잖아.
또 저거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장난이 일어납니다. 장난이 일어나다 싸움이 되고 싸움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복도에서 뛰는 걸 최대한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개운초등학교 6학년 7반에서 오진혁 기자였습니다.
오진혁 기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K뉴스를 마치겠습니다.